안녕하세요. 메아리다육입니다. 스트렙토카르프스 뉴질랜드 앵초. 자, 오늘도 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있는 아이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프릴이 꼬불꼬불한 게, 네, 완전 스카프 중에 명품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런 아이들은. 예, 요거는 이름이 제오스라고 해요. 제오스. DS2171 제오스. 예. 제오스인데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물들고 굉장히 특이한 아이죠. 꽃이 프릴도 굉장히 이렇게 프릴이 촘촘하게 잘 엮여져 있어요. 이게 이제 DS 2171 제오스예요. 제오스. 그래서 그 뒤에도 꽃대가 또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제오스. 그죠? 여기도 나오고 꽃대가 지금 밑에 쭉 나오고 계속 나오죠. 여기. 어머, 여기 세 개나 밑에 계속 하나하나 올라오고 이렇게 피고 있어요. 성체도 완전 성체고, 예. 종이컵으로 비교하자면 이 정도 사이즈예요. 종이컵보다 얘는 좀 크죠? 예. 이 정도 사이즈. 제오스. 가격은 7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이거 전에는 엄청 비쌌었죠. 75,000원도 착한 가격이에요. 제오스, 예, 요거 75,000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예, 스카프 중에 명품 제오스. 예쁘죠? 예, 이런 아이. 제오스였고요. 두 번째는 또 몇 가지 귀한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요거는, 예, 요건 보라색 프릴이 이렇게 아주 예쁘게 엮여 있고요. 밑에 이렇게 무늬도 들어가죠. 요 밑에 꽃대가 계속 이렇게 줄레줄레 나오고 있고, 이 밑에도 꽃대가 막 나오고 있어요. 이쪽에도 보시면, 그죠? 밑에도 막 나오고, 예. 굉장히 많이 올라와요. 꽃대가 한번 올라오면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옵니다. 요거는 이름은 보여드릴게요. DS2196이에요. 2196이고 드미트리스 변이가 온 거예요. 드미트리스 변이, 이것도 아주 귀한 아이죠. 드미트리스 변이, 예, 흔치 않은 아이예요. 아주 멋진 프릴에 색감도 이렇게 굉장히 아주 고급스럽고, 드미트리스 변이, 이것도 가격은 같습니다. 제오스랑 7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지죠?
오늘 아주 저렴하게 멋진 아이 소개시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잎은 요 정도 되고요. 종이컵 비교할 때 요 정도 사이즈 됩니다. 이렇게. 자, 이런 아이였어요. 이렇게. 네, 여기도 제오스 잎이 있고. 이렇게 해서 또 이제 보여드렸고요. 드미트리스 변이 보여드렸어요. 두 번째로. 그 다음은 요거 세 번째 또 요것도 꽃 보면 아시겠죠? 이 꽃 좀 보세요. 자, 무엇일까요? 아, 이거 어느 구독자님이 저기 요청해 주신 포세이돈이에요. 포세이돈 아주 귀하고 이렇게 꽃이 맺히면 가격이 더 나가요. 꽃대 안 물린 애들보다. 이거 성체고요. 이렇게 꽃대가 나와 있고 옆에도 또 꽃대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 아주 조그맣지만 저 안에도 꽃대 같죠? 예, 저기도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 예, 이렇게 요런 아이. 포세이돈이에요. 포세이돈 꽃 굉장히 화려하고 멋지죠. 이제 이게 처음에 꽃 핀 것이라 이렇지만 점점 이제 더 커지면서 이게 같이 피게 되면 굉장히 멋지죠. 포세이돈. 포세이돈이에요. 포세이돈 종이컵 크기 비교하세요. 요 정도의 종이컵 비교 화분. 예, 요 정도 되는 아이. 포세이돈이에요. 포세이돈은 가격 요거는 10만원이에요. 10만원. 포세이돈은 예, 굉장히 귀해요. 꽃대 안 올리고 더 어린 애들도 7만원 정도 한다고 해요. 이거는 꽃대가 물려있고 예, 성체죠. 예. 그래서 포세이돈 이렇게 귀한 애들 오늘 세 가지 일단 소개시켜 드렸고요. 예, 포세이돈과 또 이거 이름도 어렵죠? 두미트리스 변이 DS2196이에요. 두미트리스 변이. 예, 요거 75,000원, 포세이돈은 10만원. 그 다음에 요거 제오스. 자, DS 번호는 2171 제오스. 예, 요것도 75,000원까지 드립니다. 예, 이거 굉장히 저렴하게 나왔죠? 75,000원. 아주 꽃대 올라오고 멋진 아이. 이렇게 세 가지 스카프의 명품 세 가지, 우선 세 가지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그 뒤에 거 이제 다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뒤에 지금부터 소개시켜 드리는 아이들은 얘도 DS 품종들이 있고요. 거기가 예, 어떤 아이들이 있나 한번 볼게요. 자, 일단은 요 예쁜 아이가 예. 이게 이름을 볼게요. 자, 엔젤 키스예요. 엔젤 키스, 엔젤 키스. DS1796이에요. 1796의 엔젤 키스라는 아이고요. 꽃이 이렇게 예쁩니다. 엔젤 키스. 엔젤 키스 꽃이 이렇게 화용이 아주 예쁩니다. 이런 아이. 여기 꽃대도 이렇게 밀리고. 엔젤 키스예요. 이런 아이가 있고, 그리고 가을 공원 산책이라는 아이가 있어요. 또 가을 공원 산책. 이런 아이는 이제 이것도 이제 꽃이 곧 올라오는데요. 이제 곧 필 거예요. 이 밑에도 꽃대가 이렇게 막 올라오고 있죠. 네, 여기 옆에 있고 여기도 예, 저 밑에 올라올 것 같죠? 예, 꽃대가 있어요. 가을 공원 산책이라는 아이고요. 보통 한 5만원대 되죠. 여기 지금 소개시켜드린 아이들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45,000원, 5만원 먹고 이상 되는 애들 이렇게 그 정도 되는 아이들인데요. 이런 라임도 예, 보통 5만원 정도 하는데 라임 같은 것도 이런 거 예, 꽃대 이렇게 올라오고 꽃 너무 예쁘죠? 라임. 예, 여기 꽃대 많이 나오고 있어요. 한 개를 사시면 48,000원까지 제가 결정을 했어요. 개당 가격은 48,000원에 한 개 사시면 택비가 붙고요. 4,000원. 그리고 여기서 골라서 이제 세 개를 선택하실 경우에는 제가 45,000원에 드리려고 합니다. 개당 45,000원. 세 개, 여기서 세 개 선택해서 이렇게 같이 모둠으로 사시는 분은 개당 가격 45,000원에 드리겠습니다. 3개 골라서 각각 45,000원씩. 한 개만 하시면 48,000원에 택비가 있습니다. 네. 3개 사시면 45,000원, 개당 가격 45,000원씩이고 택배가 없죠. 예, 택비가. 예. 그거 아시고 이제 보세요. 예, 그렇게 3개 고르면 45,000원씩 드리고 한 개만 선택하실 경우는 개당 가격 48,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예, 가격대는 거의 비슷한 아이들이에요. 다 DS종이고 예, 보통 한 5만원 정도 하는 애들이 꽤 많죠. 예. 그래서 예, 지금부터 이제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지금 해드린 게 요거 해드렸죠? 엔젤키스. 자, 엔젤키스. 예, 1번 엔젤키스고요.
이런 화형이 있고, 자, 종이컵 비교할 때 이 정도 사이즈예요. 자, 엔젤 키스. 처음에 주문하신 분은 여기 있는 걸로 빼드리고, 또 같은 품목을 또 주문하시는 분이 계시면 또 들어와요. 그러면 약간 모양이나 꽃이 다를 수 있어요. 이렇게 우선은 샘플 하나씩만 소개시켜 드리는 거니까요. 자, 또 이제 약간씩 다를 수 있습니다. 예, 요거는 엔젤키스 1번 고요. 자, 두 번째는 라임 들어가겠습니다. 라임. UA 라임이에요. 이건 UA 라임. 예, 이렇게 해서 또 아주 예쁘죠? 꽃대 이렇게 있고. 자, 두 번째는 UA 라임이고요. 자, 종이컵 비교할 때 요만 합니다. 예, UA 라임. 자, 보셨죠? 자, 세 번째 아이는 가을 공원 산책이에요. 가을 공원 산책. 아주 예쁜 색감이 나오죠, 얘도. 예, 가을 공원 산책. 예, 3번 가을 공원 산책이에요. 종이컵 비교할 때 요 정도 되고요. 가을 공원 산책. 아주 얘도 예쁜 아이죠. 자, 가을 공원 산책 했고 세 번째. 그 다음에 자, 팝콘이란 것도 아주 색감이 이뻐요. 이건 팝콘이에요. 팝콘. 이렇게 안에 핑크 라인이 쫙 가면서 꼬불꼬불 프릴이 이렇게 있어요. 팝콘. 자, 밑에 꽃대 쭉 올라오고 있죠? 잎도 많이 올라오고 팝콘, DS 팝콘이에요. 예, 이렇게 아주 건강하고 잎이 반짝반짝 튼실합니다. 아주 짤뚱하면서도 튼실하게 자랐어요. 예, 흐느적거리지 않고, 예, 팝콘입니다. 팝콘, 예, 종이컵 비교 사이즈 요 정도 됩니다. 팝콘. 자, 꽃대가 다 나와 있는 성체죠. 예, 팝콘. 네 번째는 팝콘이었어요. 자, 다음은 다섯 번째 5번. 예, 얘는 DS 1173이에요. 아주 빨간 꽃이 피는 이거 먼저 소개시켰던 그런 품종이에요. 안에 밑에 예쁜 아이들이 많이 올라오죠. 예. DS 1173. 이렇게. 자, 잎도 아주 이쁘고 이렇게 해서 종이컵 비교할게요. 자, 종이컵 비교 이 정도 됩니다. 꽃대 쭉 올라와 있고요. 사이즈 이 정도 됩니다. 종이컵 보세요. 자, 다섯 번째 1173이었어요.
자, 다음은 여섯 번째예요. 여섯 번째는 요 아이인데요. 번호는 DS1516이에요. 이것도 꽃이 피면 정말 이쁘죠? 먼저 꽃 핀 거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그거는 판매되어서 지금 꽃 핀 것이 없어요. 요거 이제 꽃대가 막 물려 있고요. 위에는 하얗게 피고 안에 살짝 노랑이 있고, 그리고 연보라색 라인이 이렇게 도는 아이죠. 1516. 안에 보시면 얘도 저 안에 꽃대에 물고 나오고 있어요. 이제 꽃대 하나 나오면 저 꽃대가 쭉 보입니다. 저 밑에 보이죠, 여기? 예. 1516. 몽우리가 이제 곧 터질 것 같습니다. 이렇게 1516이에요. 1516. 꽃은 뭐 인터넷 검색해 보시면 다 나오니까요. 1516. 지난 영상에 이 꽃이 있어요. 1516. 자, 여섯 번째 1516이에요. 종이컵 비교하시고요. 꽃대 물려있고 아주 짱짱하죠? 네. 1516이었어요. 자, 다음 일곱 번째는 리틀 페롯이에요. 리틀 페롯은 꽃이 이렇게 피네요. 예, 꽃 색감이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라인이 가 있네요. 리틀 페롯. 자, 꽃이 독특하네요. 밑에는 또 색감이 또 다르죠. 예, 이렇게 피어요. 자, 리틀 페롯. 요 밑에도 또 꽃대에 올라오고 있죠. 네, 리틀 페롯. 밑에 싹들도 건강하고요. 아가들 여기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빠글빠글하죠? 네. 잎도 나오고 꽃대도 나오고. 자, 리틀 페롯이에요. 일곱 번째는 리틀 페롯. 자, 종이컵 비교하세요. 이 정도 됩니다. 리틀 페롯. 자, 보셨죠? 네, 리틀 페롯이에요. 자, 다음 아이는 드레이크라는 아이예요. 드레이크, 이름은 드레이크고요. 잎이 이렇게 풍성하고요. 드레이크. 예, 여기 보시면 아주 건강해 보이죠? 드레이크 꽃은 이렇게 피어요. 이렇게 무늬가 있고 꼬불꼬불, 예, 이런 아이가 드레이크예요. 드레이크. 자, 드레이크 꽃이에요. 이렇게 피는 아이 드레이크. 자, 비교해 볼까요? 종이컵이랑. 자, 이 정도 사이즈 됩니다. 드레이크. 드레이크였어요. 다음은 DS 소프트 핑크예요. 소프트 핑크는 꽃 한번 검색해 보시고요. 여기 꽃대가 이렇게 물려 있어요. 꽃대 요거 나오기 시작하면 쭉 올라오면 또 계속 나오죠. 소프트 핑크. 소프트 핑크도 아주 예뻐요.
소프트 핑크. 이렇게 잎도 아주 건강합니다. 소프트 핑크고요. 자, 보시면 종이컵 이 정도 됩니다. 소프트 핑크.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아이예요. DS, 얘는 리우셸레라 그래요. 리우셸레. DS 리우셸레. 예, 요거는 이제 꽃대가 아직 안 올라왔는데 이 밑에 저기 하나 맺힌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나오고 있네요. 요 밑에 나오죠. 예, 리우셸레. 예, 꽃대 나오고 있죠. 예. 자, 리우셸레였어요. 리우셸레. 꽃대 밑에 올라오고 있어요. 이 아이 리우셸레였고요. 예, 이렇게 종이컵 보시면 이 정도 돼요. 리우셸레, 리우셸레, 이렇게 이런 아이 꽃대 나오고 있어요. 여기서 리우셸레. 자, 요 정도 되는 아이고요. 자, 보시고 하나씩 보시고 그리고 엔젤 키스도 있어요. 엔젤 키스는 지금 나가서 없는데 이제 또 입고 될 거예요. 엔젤 키스도 해서 주문하셔도 돼요. 엔젤 키스도 있어요. 예, 엔젤 키스 먼저 영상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개만 선택하시면 48,000원의 택배 있고요. 세 개를 주문하시면 할인가 45,000원씩 해드리겠습니다. 개당 가격 45,000원씩에 3개 이상 주문하시는 분은 45,000원씩 해드리고 무료 배송 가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DS하고 UA종 이렇게 고급 품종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제 다음에 또 저렴이들도 한번 이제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우선은 이제 고급 품종 먼저 입고가 되었기 때문에 고급 품종 또 이렇게 예쁜 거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것도 아주 예쁘죠? 팝콘. 네. 자, 그래서 요즘에 스카프가 또 대세잖아요. 그래서 다육이집에서, 이건 다육이는 아니에요. 다 아시죠? <laughs> 예, 다육이 아니고, 예, 뉴질랜드 앵초입니다. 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꽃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앵초꽃.
그리고 요 앞에 세 개의 품종은 여기 앞 구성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요건 하나하나 구매에 하나하나 단가가 있는 거고요. 요거는 완전 명품이죠. 앞에 거는 예, 한 번 더 보자면 예, 요게 요 빨간 꽃이 피는 진 자주빛으로 이렇게 예쁘게 피는 요 아이는 자, 제우스예요. 제우스. 제우스. 예. 제우스 75,000원. 예, 앞에 거는 따로 낱개 주문이고요. 요 옆에는 예, 드미트리스 변이 예, 요것도 75,000원까지. 앞에는 고급 품종 요거 세 가지는 요거는 포세이돈. 포세이돈 아주 귀한 아이죠. 예, 포세이돈. 요거는 10만원이에요. 10만원. 그래서 요거 고급 품종 세 가지 있다는 거 앞에. 예. 자, 그래서 종이컵 비교하시고 이 정도. 자, 세 품종 있고 뒤에는 한 개는 48,000원, 세 개 이상 하시면 45,000원 낱개 가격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제가 또 이 스카프에 꽂혀가지고 스카프 꽃이 너무 예뻐 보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스카프 명품들, 예쁜 아이들, DS 품종들, 고급 품종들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 잘 챙기시고요. 자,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메아리였습니다.